송송! 갭에 완전 빠졌어요. 갭 키즈. 송송이는 오늘 300일 촬영하러 가고 있어요. 원래 300일은 며칠 전이었는데. 안녕. 자, 똑바로. 다시 똑바로 중앙.
이거 줘봐봐.
<laughs> 자, 하나, 둘. 하나, 둘.
아니 저기요, 저 선생님 가만히 좀 있어 보세요.
아, 예뻐. 아, 예뻐. 아, 예뻐. 이쪽으로 와, 너는. 야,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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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앞에 봐. 다시 해볼까? 슈. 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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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아니, 그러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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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래서
해봐. 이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laughs> 나도 방법이 없을까? 눌러봐, 빨리 눌러.
엄청난 것 같아 진짜.
<laughs> 송송!
어? 어?
하나, 둘, 셋. <laughs> 너한테 해야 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정신 진짜 1도 없음. 자, 촬영은 했어요. 마스, 뭐야, 이게 맞아? 아니, 모르겠어. 아, 네, 고맙습니다. 엄마한테 지금 혼나고 있잖아. 어? 어?
안 보여, 저쪽에 하나밖에 안 보여.
어머, 어머? 그만.
코끼리, 코끼리. 옳지. 어우, 사자, 하마. 와, 하마. 수박, 수박은 아주 달고 시원해요. 어차. 지금 아기 입소 준비물 챙기고 있어. 어린이집 보내는 엄마들은 진짜 지금 되게 정신없이 어린이집 준비물을 챙기고 계실 텐데 <laughs> 이 어린이집마다도 그 입소 준비물이 좀 다 다른 것 같더라고요. 송송이 어린이집에서 가지고 오라고 한 그 입소 준비물들 제가 말씀드리면서 송송이는 어떤 거 샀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요. 근데 저도 너무 늦게 준비를 해가지고 지금 막 부랴부랴 하고 있는데 일단 공통적으로 준비해야 되는 준비물이 있더라고요. 0세부터 5세까지는 무조건 똑같이 준비해야 되는 게 고리용 수건. 고리용 수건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고리가 달린 수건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 고리용 수건을 5개 준비해달라고 하셨고, 송송이 같은 경우에는 귀여운 캐릭터 그려져 있고 그 밑에 이름 이렇게 자수 되어 있는 고리형으로 준비를 했어요. 두 번째는 칫솔. 칫솔 3개 준비하라고 해주시더라고요. 이거는 마모시에 교체를 해주신대요. 그래서 송송이 같은 경우에는 이건 사실 지금 쓰고 있는 칫솔이거든요. 이거는 메가톤 스텝 1 이렇게 3개 준비해서 보냅니다. 치약도 같이 보내야 된대요. 치약도 지금 쓰고 있는 거 같이 보낼 거예요. 그리고 양치컵. 너무 귀여워. 양치컵도 같이 보낼 거예요. 이거는 완전 아빠 취향 노란 색깔로 릴팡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안에 스텐 재질로 돼 있는 거 보내달라고 하셔가지고 그 펌프형 개인 로션. 지금 송송이가 쓰고 있는 로션이 튜브형이에요. 근데 지금 준비물에는 펌프형을 갖고 오라고 하셔가지고 이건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개인 물통. 개인 물통이 이것도 조금 애매한데 과연 그냥 단순히 그냥 물통인지 아니면 아기가 입 대고 먹는 건지 빨대 물통인지 약간 이게 좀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한번 여쭤봐야 될 것 같은데 친한 언니한테 물어보니까 빨대 물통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벌옷이랑 팬티랑 양말 약간 이런 것들 이름 기재해가지고 공통적으로 가져가면 된다고 합니다. 송송이 같은 0세반 같은 경우에는 일단 기저귀 챙겨줘야 되고, 그리고 분유랑 그 젖병 하루분을 매일 보내야 되나 봐요. 근데 지금 송송이 같은 경우에는 분유를 어린이집 갈 시간에는 먹지를 않아서 이건 안 보내도 될 것 같아요. 이 턱받이, 주머니형 턱받이를 준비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저는 원래 쓰던 브랜드 베이비뷴 턱받이를 준비했어요. 구강티슈 같은 경우에는 칫솔을 미사용하는 아기한테 씌워주는 건데, 일단 송송이는 칫솔도 사용하고 구강티슈도 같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한번 같이 보내보려고요. 이유식용 실리콘 숟가락. 이유식용 실리콘 숟가락도 지금 쓰고 있는 리첼 거. 그리고 물티슈를 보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물티슈도 이렇게 3개나 보내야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개인 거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항상 보내줘야 되나 봐요. 낮잠 이불 같은 경우에는 가급적이면 일체형, 이렇게 베개가 붙어있는 낮잠 이불이면 좋다고 하는데, 사실 송송이가 지금 베개를 안 쓰고 있어서 지금 쓰고 있는 분리형 낮잠 이불을 좀 보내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사실 이것도 송송이가 원래 집에서 쓰고 있는 건 그냥 이제 우리 여행 갈 때나 아니면 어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댁 놀러 가서 자고 오게 되면 그때 쓰자 해가지고 집용 낮잠 이불을 사려고 했는데 시즌이라서 그런지 배송 오는데 3, 4주가 걸린다는 거예요. 제가 마음에 드는 곳이. 일단은 어차피 아기 적응 프로그램 시간대에는 왠지 낮잠을 안 잘 것 같아서 원래 쓰던 무무슈 낮잠 이불을 같이 보내게요. 송송이가 여기서 잘 자거든요. 이 낮잠 이불에 또 가방이 있어요. 이 낮잠 이불 가방도 같이 준비해서 쏙 넣어가지고 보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구매를 한 게 이 name 스티커. 옛날처럼 이렇게 그 이름 tag, name tag에다가 적어가지고 붙이는 건 아닌가 봐요. <laughs> 투명이랑 불투명, 그리고 소형이랑 중형으로만 해가지고 구매를 했고 방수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기 보낼 이 어린이집 준비물에다가 다 하나씩 붙이려고요. 그리고 이런 것도 보내주셨어요. 사은품으로. 귀엽다. 파우치도 샀어요.
파우치는 약통 사이즈랑 그리고 여벌옷 사이즈랑 그리고 수건 사이즈. 어린이집에 보내야 되는 것들을 지퍼백에 많이 넣어서 보낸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는 지퍼백 말고 아기 그 전용 파우치가 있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전용 파우치를 같이 샀어요. 수건이나 낮잠 이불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한번 보내면 일주일 내내 썼다가 금요일날 하원할 때 같이 이제 보내주시는 것 같아요. 이제 보내주시면 집에서 깨끗하게 세탁하고 다시 월요일날 이제 보내고. 공통으로 준비해야 되는 준비물 말고 사실 이제 영세가 아무래도 손이 많이 가다 보니까 준비해야 될 준비물이 많은데 이제 0세 이후에 1세부터 한 5세까지 이제 준비물이 점점 줄어요. 그러니까 최종적으로는 준비물이 딱 물티슈 하나만 있네. 일단은 이렇게 준비를 했답니다. 다음 주에는 이제 아기 그 어린이집에 제출할 서류들 작성하고 증명서랑 4대 보험 그 확인 증명서 같은 게 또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인사팀 이제 직원분이랑 또 연락해가지고 그 서류 다 받아가지고 모아두고, 그리고 동사무소 가가지고 보육서비스 사전 신청을 해야 된다고 해서 다음 주에 가가지고 신청하게 될 것 같아요. 아기 300일 기념 촬영 겸 그 어린이집에 제출해야 되는 가족사진이랑 아기 증명사진 같은 게 있어가지고 그 셀프 사진관에 가서 촬영을 했거든요. <laughs> 그거 사진 셀렉 해가지고 여기 키즈노트 알림장에 보내드려야 돼요, 선생님께. 바탕화면 장난 아니네. 귀여워. 해상도가 높네, 생각보다. 이런 거 너무 귀엽다. 귀여워. 왜 이렇게 소리를 질러? 아이고?
오! 오! 안 돼! 다쳐, 위험해. 쿵해, 그러면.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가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앞으로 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거, 이거. 킁킁킁. 킁킁킁. 달콤한 사과. 무슨 향기가 나지? 무슨 향기가 나지? 사과 향기가 나지? 킁킁킁. 향긋한 꽃. 무슨 향기가 나지? 꽃. 킁킁킁. 달콤한 포도. 어이? 내가 가장 좋아하는 빵. 냄새. 냄새. 안녕하세요. 모두 다 함께 인사해볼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토끼는 이렇게 인사하지요. 두 귀를 쫑긋쫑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로 와. 이제 자자. 코 자러 가 이제. 이제 그만해. 자라. 엄마 오세요. 자러 갑시다. 낮잠 자러 갑시다. 낮잠 자고 오늘 문화센터 가야지. 그지? 응? 오늘 문센 가야 되잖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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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엄마 어디 갔어? 엄마 어디 갔어?
그치?
이게 아니고 저거 온 거지.
괜찮아, 울지마. 엄마 있잖아. 엄마가 있잖아. 엄마가 있잖아. 물 마셔, 자. 예, 물 마시세요. 진정해. 아빠가 그랬어? 아빠가 다독여주지 않았어? 다. 뭐가 억울해? 뭐가 그렇게 서러워? 어머, 어머. 어어. <laughs> 이해는 아웃 껴가지고. <laughs> 너 이해 아웃 꼈어. 진정해. 저는 문센 갔다 와서 송송이 맘마 먹이고 샤워시키고 재우고 그리고 운동 갔다가 와가지고 씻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제가 오늘 문센 간 김에 그 쇼핑몰 한 바퀴 돌면서 막 이것저것 사왔어요. 송송이 같은 경우에는 물려받은 옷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여태까지 이제 그거 입혔었고, 그리고 이제 뭐 온라인에서나 그냥 지나가다가 괜찮다 싶은 것들은 그냥 그때그때 구매하는 편이었어요. 근데 제가 요즘에 갭에 완전 빠졌어요. 갭키즈에. 그래서 이 며칠간 그 매장을 엄청 드나들었어요. 제가 뭘 샀냐면 안에 셔츠에다가 이렇게 조끼 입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딱 이게 있더라고요. 셔츠하고 바지하고 세트고 조끼가 별도. 이렇게 여기에다가 이거 조끼 이렇게 입혀가지고 바지 곰돌이 디테일 이렇게 바지까지 입히는 거. 이렇게 세트를 샀고, 이거는 진짜 진짜 살까 말까 고민했는데 너무 아른거려가지고 이거는 이렇게 상하이 맨투맨이랑 바지 이렇게 곰돌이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짠! 요렇게 이런 가디건.
이게 시그니처라고 하더라고요. 그 마네킹이 입고 있는 DP대로 샀어요. 그리고 수수앤크라 엄청 감성적인 느낌이라서 여아 옷들이 되게 예쁜데 <laughs> 이것도 약간 조끼 가디건 <laughs> 왜 이런 스타일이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이거에다가 그냥 면바지도 하나 샀어요. 이렇게 입힐 건데 여기에다가 셔츠 집에 있는 거나 아니면 아까 이거 갭에서 샀던 셔츠 안에다가 같이 이렇게 코디해서 입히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이렇게 샀습니다. 이 슈슈앤크라가 되게 비싸더라고요. 이거는 진짜 제 스타일이 아닌데 너무 예뻐서 그냥 충동 구매해버린 이거는 모이몰른에서 구매했어요. 약간 이런 패턴이 갑자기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laughs> 원래 아기들은 이런 촌스러운 게 되게 귀엽고 예쁘잖아요. 집에서 입힐 실내복, 상하의 이렇게 세트로 샀고, 그리고 이거 아니 내가 이런 패턴을 사다니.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상의에 이렇게 반바지 이렇게 여기 안에다가 레깅스나 아니면 그 길게 올라오는 양말 신기면 너무 귀여울 것 같은 거예요. 아장아장 걸을 때 입히면은. 소재 자체도 까끌거리고 되게 뻣뻣할 것 같은데 되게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아기 봄에 이거 입히고 나가면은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것도 구매했습니다. 지금 송송이가 10개월인데 쑥쑥 클 거라서 아예 큰 사이즈를 권장하시더라고요. 그래서 12에서 18개월까지 입을 수 있는 사이즈들로 전부 다 구매를 했고 거의 90. 그래서 보면은 사실 좀 커요, 많이. 애기가 입으면 좀 클만한데 크게 입혀서 오래 입는 게 좋다고들 해가지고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결국 샀어요, 이거. 눈에 아른거리던 거. 그리고 엄마가 5만 원 추가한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샀어요.